혼공 후트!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혼공쌤입니다. 저한테는 정말 절친, 어, 여사친인 아만다 헤르난데스라는 어, 멕시코계 미국인 어, 친구가 있었습니다. 그 친구가 한국에서 원어민 보조교사로 일할 때 제가 이야기도 많이 하고 정말 많이 친해졌어요. 한번 만나면 둘이 커피숍에서 다섯 시간씩 이렇게 토크를 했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정말 친해질 수밖에 없었죠. 그 친구는 이제 일본으로 떠났고 일본에서 이 친구가 이제 남자친구가 생긴 거예요. 다시 이렇게 한국에 취업을 하러 들어왔어요. 근데 남자친구가 이제 같이 들어온 거죠. 그리고 저한테 이랬습니다. 어, 준, 어, 나 이 친구랑 이제 결혼을 할 거야. 저는 너무 이제 반가우니까 막 이렇게 박수를 쳐주고 이렇게 그 남자친구만 안아줬어요. 남자친구 이름이 슈입니다. 슈. 자, 그리고 우리 아만다는 이제 미국으로 먼저 이제 가서 이제 터를 잡으려고 떠났고, 이 슈는 이제 일본에 있는 걸 뭔가 좀 정리를 해서 이제 미국으로 가야 되는 거죠. 비자를 발급받아서 이제 넘어가야 됩니다. 같이 넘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. 그 당시에 일본이요, 원전 사태가 일어난 뒤였거든요. 비자가 잘 발급되지 않았어요. 몇 개월도 더 걸린다 이런 때였어요. 그래서 슈는 좀 고민을 하다가 한국에 있는 미국 대사관에서 비자를 받아서 가야겠다 이런 결론 내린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 아만다가 스카이프 전화가 왔습니다. 아무래도 준, 네가 내 남자친구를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. 슈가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와서 미국 대사관을 가면 인터뷰를 받도록 좀 도와줘라 해서 내가 물었죠. 왜? 왜 도와줘? 그랬더니 그 친구가 나랑 오래 사귀었지만 영어를 한마디도 못한다. 둘이 바디랭귀지. 예, 그리고 사실은 아만다가 어, 일본말을 진짜 잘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드디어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지. 영어 공부를 하고 이러는데 뭐 갑자기 하니까 되겠어요? 그리고 이제 대사관 면접은 예, 사람에 따라서 다르지만 인터뷰를 할 때 조금 이제 뭐 좀 안 들릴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좀 그 사람이 약간 좀 시니컬하게 나오면 굉장히 땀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슈가 일단 한국으로 왔어. 저랑 얼굴은 아는데 대화가 잘 안 되는 거죠. 저는 이제 일본어를 잘 못하고 그 친구는 영어를 잘 못하니까 고민이 되는 거예요. 다다음 날쯤 되면 이제 우리 대사관 가야 되는데 고민하고 있으니까 아만다한테 또 전화가 왔어요. 아, 준, 그럴 줄 알고 내가 사람을 준비했다. 한국말하고 일본어를 진짜 잘하는 한국 사람을 고용을 했으니까 니네 셋이 만나가지고 대사관 직원이 그 영어로 질문하면 제가 한국말로 통역하는 사람한테 말하면 그 사람이 다시 일본말로 해서 전달하는 식으로 하자, 이렇게 했습니다. 한 개라도 뭔가 좀 안 맞으면 좀 안 될 것 같아서 저도 갑자기 부담이 엄청 되더라고요. 그래서 당일날 엄청 더웠어요. 여름에 대사관 안으로 셋이 들어갔어요. 그 직원이 되게 이상하게 보는 거예요. 셋의 관계는 뭔가 하고 제가 대충 설명했죠. 이 친구 면접하러 왔다. 약혼자 비자란 게 있더라고요. 그러려면 딴 건 없고 이 슈라는 친구하고 제 친구 아만다하고 둘이 사랑한다는 걸 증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 자리에서. 근데 아만다는 없어. <laughs> 와, 이런 황당한 일이. 그러니까 질문이 시작됐어요. 둘이 어디서 만났고 이제 뭐 서로 친하게 됐는지 그거를 아주 descriptive, 아주 서술적으로 쭉 기술을 좀 자세하게 해봐라 라고 해서 제가 그렇게 이렇게 설명을 했고, 그 여자분이 다시 통역하고 슈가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 슈가 너무 긴장을 한 거예요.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? 빠! 그게 다였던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, 너무 당황스러우니까 여자분한테 빨리 말해서 아니 이게 이, 이, 이렇게 좀 자세하게 해야 된다고, 몇 년도에 뭐 몇 월 달에 무슨 요일에 어떤 바에서 만나서 얘기했다 이런 식으로 말하라고 하니까 여자분이 또 이렇게 통역을 했어요, 일본어로. 슈가 너무 긴장하니까 기억을 못한다고 바로 영어로 해버리더라고요. I don't remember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직원이 황당하잖아요. 첫 질문부터. 슈가 이제 그래도 친분은 있으니까 저도 모르게 통역을 안 거치고 슈한테 아니 좀 어서 해보라고 종용을 하니까 대사관 직원이 그러더라고요. No! 당신은 얘가 하는 말을 그냥 번역만 해라 라고 하더라고요. 그 다음 질문이 또 이렇게 막 쭉쭉 나왔는데 이미 애가 첫 질문에서 너무 긴장해가지고 대답을 못하고 저랑 이제 그 일본 통역하는 사람이 슈랑 이렇게 좀 약간 다툼이 일어난 거야. 아니 좀 말을 좀 자세하게 해야죠. 아니 저도 하고 있다고요. 이런 식이 돼가지고 개판이 됐어요. 그러니까 갑자기 직원이 다른 직원 부르더라고요. 지네끼리 딱 부르더니 Seems like it's not working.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은데 하고 지네끼리 씩 웃더라고요. 그러더니 잠깐만 기다려고 하더니 착 내리고 뒤로 가버렸어요. 저 엄청 긴장했어요. 이거 안 되는구나. 큰일 났다. 얘 지금 슈 이제 미국 못 가는구나. 가자마자 바로 결혼식 올리기로 다 식장도 잡고 다 했는데 와 이거 대박. 나한테 이게 둘의 결혼이 달렸으니까 미치겠는 거예요. 어떡하지? 와 나 때문에 결혼 못 하는 거 아니야? 그리고는 그 직원이 갑자기 나왔어요. 딱 한마디 했어요. 웃으면서 Approved. 승인됐다고 하는 거예요. 무슨 일이 난지 모르겠어요. 뭐 아만다한테 전화를 했을 수도 있겠죠. 어쨌든 자초지종을 빨리 파악을 해서 승인을 그 자리에 딱 도장 찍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쉽게 될 줄이야. 저희 셋은 땀에 다 젖어 있었어요. 뭐 에어컨이고 뭐고 너무 긴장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여자분은 가버리고 저랑 슈랑 이제 우리 다 끝났다 싶었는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. 비자가 와야 되는데 그게 택배로 오는 거예요. 택배 오는 날이 되면 슈가 한국에 없는 거야. 이게 며칠 걸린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나마 처음 딱 발송 그 집결되는 데 가서 딱 받아오면 이게 얘가 받고 비행기를 바로 탈 수 있겠더라고. 제가 정말 수소문해서 전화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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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를 걸어가지고 알아냈고 슈가 극적으로 거기 주소에 가서 비자를 받고 바로 일본 가는 비행기 타고 짐 다 꾸리고 바로 미국 가가지고 극적으로 결혼식 올렸잖아요. 인증샷 여기 있습니다. 이 친구들이 자꾸 요즘 저보고 놀러 오라고 그러네요. 애도 낳고 참 잘 살고 있습니다. 여튼 훗날에 제가 미국 가가지고 이 친구들 만나게 되면 텍사스 샌안토니오에서 인증샷 인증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혼공 후트!